네, 어, 이분은 외음부 전정염이 한 삼 년 정도 있으셨고, 어, 시험관 준비도 진행 예정 중이신 상태이신데, 첫 번째로는 외음부 전정염부터 치료를 하시도록 권해드립니다. 삼 년 정도 되셨으면 이 외음부 전정염이라는 것은 통증이 일 번인 질환이기 때문에 아마 부부간의 성생활에 있어서도 조금 불편하지 않으셨을까, 아니, 괴롭죠. 불편하다기보다는 괴롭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당연히 자연임신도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시험관을 하시나 이런 의문점도 생기게 되는데, 일단 외음부 전정염은 통증이 일 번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른 질환과 연관성도 있습니다. 질염으로 인해서 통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원인이 뭔지를 한번 상담을 하시면서 찾아보셔야 되고, 이런 질염이라든지 외음부 전정염이 어느 정도 치료가 된 다음에 시험관 시술을 하시도록 권해드립니다. 상담을 통해서 원인 파악을 한번 해보고, 어, 한약 치료라든지, 어, 질외용제 치료를, 어, 병행한다든지, 침, 뭐 약침 치료, 온열 치료, 뭐 자운 치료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권해드리거든요. 환자분의, 어, 상황에 맞게 치료를 선택하셔서, 어, 한 두세 달 정도는, 어, 치료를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 과정이 또 임신에도 도움이 되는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 급한, 어, 통증 치료부터 하시고 임신 준비를 하시도록, 어, 권해드립니다.